구독과 좋아요는 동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림자 붕어 이야기 시작합니다.
하빈지 전경입니다. 우선 묵하리 가는 도중에 하빈지 잠깐 들렸지만 크게 할 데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냥 묵하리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어제 밤낚시 하신 분도 못 잡은 것 같고, 오늘 한번 묵하리 쪽으로 옮겨서 한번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그림자붕어입니다. 제가 지금 위치한 곳은 낙동강 묵하리권입니다. 와, 묵하리권에 지금 출조를 못한 지가 엄청 되었습니다. 벌써 한 이 년째가 돼서 오늘은 또 한번 출조를 해봅니다. 상주 묵하리 어리연 포인트에서 오늘 한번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이 묵하리는 특히 어리연이 있어야지 붕어들이 입질을 해줍니다. 재작년에 이 년 전에 왔을 때는 어리연이 없어서 입질이 거의 없었습니다. 오늘 또 묵하리 포인트에서 저 그림자 붕어와 함께 낚시 한번 해보시죠. 출발입니다. 우선 풀들을 좀 제거하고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밑밥 좀 주고 낚시를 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밑밥은 황토 옥밑밥으로 하겠습니다. 오늘은 일성사의 동물성 글루텐과 어, 포테이토를 십 대 일 비율로 또 한번 섞어 보겠습니다. 어, 어떤 놈이 올라오는지 한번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지금 낚시하시는 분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음, 분위기는 좋은데 어, 비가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 서동저수지에 어, 출조하려다가 비가 너무 많이 온다고 해서 상주 묵하리 쪽으로 왔습니다. 낚싯대 편성은 지금 이 점 오 깐대부터 지금 오 점 이 깐대까지 총 열다섯 대를 편성했습니다. 지금 미끼는 오늘 옥수수와 글루텐을 병행해가면서 쓸 예정입니다. 다행히 글루텐의 입질이 없습니다. 그래서 글루텐을 좀 써보고 옥수수도 몇 대 한번 끼워볼 생각입니다. 수심이 제일 왼쪽 삼 점 오 깐대가 지금 거의 한 일 미터 정도 나오고, 제일 깊은데 지금 오 점 이 깐대가 지금 한 이 미터권 나옵니다. 오늘 상주 묵하리에서 한번 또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지금 기상청에는 지금 한 아홉 시부터 열 시, 열한 시 요때 지금 멈춘다고 해놨습니다. 그때 한번 입질이 들어오면 참 큰 놈이 들어올 것 같습니다. 오늘 상주 묵하리에서 저 그림자 붕어와 함께 오늘 또 한번 낚시 한번 해보시죠. 오늘은 순대 돼지국밥하고 어, 파프리카로 간단하게 먹겠습니다. 혼자 오니까 뭐 맨날 준비도 뭐하고 간단하게 먹습니다. 돼지국밥으로 먹겠습니다.
현재 시간 지금 다섯 시 육 분입니다. 오늘 어리연 포인트 작업을 멋지게 한다고 해놨습니다. 아, 거기서 한 다섯 개 정도 어리연 포인트를 만들어 놨습니다. 포켓을 만들어 한번 낚시를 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지금 어리연 앞, 앞쪽으로 해서 다 이렇게 편성해 놨습니다. 지금 재고 긴 데는 오 점 이 칸테, 재고 짧은 데는 이 점 오 칸테를 편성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오른쪽에는 포켓을 한 개 만들어서 이 점 팔 칸테를 해놨습니다. 오늘 조기가 그래도 좀 깨끗한 면이 있어서 조기에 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한번 비는 내리고 있지만 다시 비가 멈출 때 그때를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아, 제 포인트 한번 보시죠. 환상입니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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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십시오. 아, 잉, 잉어가, 잉어가 물었습니다. 잉어가. 아, 자, 잉어입니다. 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막바로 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가.
그림자 붕어 티비는 위성 아이씨 낚시 일성사가 협찬합니다.
아홉 시 정도 되겠네요. 딱 이십구 센티미터네요. 자, 방금 아홉 치 한 마리 했네요. 아, 큰 게 안 나오네요. 빨리 집에 들어가겠습니다. 현재 시간 열한 시입니다. 오늘 한 여덟 시쯤 돼서, 어, 잉어 한 수, 또 아홉 시쯤 돼서 붕어 한 수 이렇게 했네요. 아, 지금은, 어, 소강 상태입니다. 지금 좀 쉬어야 되는지 오늘, 아, 정말 피곤했습니다. 어리연을 포켓을 만드는데 오늘 보드들이 얼마나 돌아다니는지, 아, 포켓을 한 세 번 정도를 작업했습니다.
지금은 입질은 없습니다. 어, 고기 활성도는 참 좋은 것 같은데 오늘 큰 놈들이 지금 아직 안 들어오고 있습니다. 새벽에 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한 두 시쯤 돼서 일어나서 하는 게 맞지 싶습니다. 새벽 한 네 시쯤 돼서 비가 온다고 하니 한 두 시부터 한 세 시, 네 시, 다섯 시 그 사이에 한번 집중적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그림자붕어입니다. 현재 시간은 아홉 시 삼십 분입니다. 어제 낙동강 묵하리권에서 한번 일 박 이 일 동안 낚시를 해보았습니다. 우선 낚시 결과는 잉어 한 마리 하고 아홉 치급 붕어를 한 마리 잡았습니다. 어제는 정말 좀 피곤해서 한 열두 시쯤 돼서 잤습니다. 어리연 쪽에 구멍을 판다고 많이 무리했는 것 같습니다. 어리연 쪽에는 포기하고 오른쪽에서 집중적으로 했어야 되는데 제가 실패했습니다. 저는 어, 그림자 붕어 낚시는 어, 여러분들이 어, 물어보십니다. 어, 대물 낚시만 하냐고. 중학교 때부터 저희 아버님이랑 하면 잉어 낚시, 붕어 낚시를 시작해서 지금까지 하다 보니까 정말 제 인생에서 찌맛 손맛은 어지간히 다 봤다고 생각합니다. 진짜 멋진 이제 찌맛, 멋진 손맛을 보기 위해서 대물 낚시를 시작한 지는 한 십오 년, 십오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입질이 많이 오면 좋겠지만 진짜 저는 이제 한번 멋진 중후한 입질, 또 멋진 중후한 손맛으로 만족합니다. 그리고 저는 어 맨날 이렇게 대자대를 피고 이렇게 하는 게 안 힘드냐고 생각하시는데, 저는 이런 캠핑도 좋아하기 때문에 캠핑 낚시 피고 접고 이런 걸 진짜 좋아합니다. 어, 캠핑 낚시, 대물붕어 낚시, 또 여행 다니는 걸 좋아합니다. 저 전국 곳곳을 이렇게 다니는 걸 좋아합니다. 지금은 제한된 곳만 어, 다니고 있지만 어, 여행도 좋아합니다. 풍경 얼마나 좋습니까? 이 대물 낚시를 하다 보면은 좋은 곳이 정말 많습니다. 좀 쉴 수 있는 것도 많고, 세 가지를 앞으로도 계속 추구하면서 이렇게 낚시를 할 생각입니다. 제 이 힘이 남아있는 한 세 가지를 하면서 구독자님들에게, 조사님들에게 좋은 경치, 좋은 붕어, 맨날 잡을 수는 없지만 그걸 한번 멋진 붕어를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낙동강 묵하리권 어, 낚시는 요곳에서 마치고 어, 물고기 어, 보여드리고 오늘은 요곳에서 어, 마쳐야 되겠습니다. 자, 자, 묵하리 이십구 센티미터 광주 낙동강 묵하리에 강인하게 생긴 이십팔 점 구 센티미터의 붕어입니다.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라. 자, 고맙다.
구독과 좋아요는 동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